안녕하세요. 시니어가 건강하게 사는 방법 시건방입니다. 백 세 시대 길어진 노년의 삶을 어디서 어떻게 마무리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은 우리 모두의 숙제가 되었습니다. 바로 노년 주거에 대한 선택입니다. 요양원, 실버타운, 그리고 정든 내 집, 이 세 가지 선택지는 단순한 거주지를 넘어 우리의 남은 삶의 질과 가족 구성원의 역할 그리고 노후 자금의 규모까지 결정하는 중대한 설계입니다. 오늘은 이 세 가지 노년 주거 형태를 객관적인 기준에 따라 철저하게 분석하고 여러분의 개별적인 상황에 맞는 최적의 선택을 할 수 있도록 깊이 있는 가이드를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살펴볼 선택지는 가장 익숙하고 정서적으로 안정적인 내 집에서 계속 지내는 재가복지입니다. 이 방식은 삶의 연속성을 유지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익숙한 공간, 오랜 이웃, 그리고 가족의 온기 속에서 안정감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은 그 어떤 시설로도 대체할 수 없는 최고의 장점입니다. 재가복지의 기반은 국가가 운영하는 노인장기요양보험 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만 육십오 세 이상 혹은 육십오 세 미만이라도 노인성 질병을 앓고 있는 분들에게 국가의 지원을 통해 다양한 돌봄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장기요양 등급은 총 여섯 단계로 나뉘는데 바로 일 등급부터 오 등급 그리고 인지지원 등급입니다. 재가복지 서비스는 이 중 일 등급부터 오 등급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하며 등급에 따라 국가가 지원하는 월 한도액이 달라집니다. 등급이 높을수록 돌봄 필요성이 높다고 판단하여 월 한도액이 커집니다. 재가복지 서비스의 종류는 매우 다양하며 이를 잘 활용하는 것이 노후의 삶의 질을 높이는 핵심입니다. 대표적으로 방문요양은 요양보호사가 정기적으로 집을 방문해 식사 준비, 개인위생관리, 청소, 동행 등의 일상생활을 지원합니다. 이 서비스는 가족이 부재한 낮 시간 동안 가장 큰 도움을 줍니다. 주야간 보호센터는 아침에 센터로 가셔서 낮 동안 다양한 재활, 인지, 여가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저녁에 다시 집으로 귀가하는 서비스입니다. 이 센터는 노년층의 사회생활과 활동성을 유지시켜 줄 뿐만 아니라 낮 동안 가족 구성원이 경제활동이나 개인 시간을 확보할 수 있도록 돕는 일종의 노인 맞춤형 어린이집 역할입니다. 그 외에도 방문 목욕, 방문 간호 등의 서비스가 있습니다. 재가복지의 가장 큰 경제적 이점은 비용 효율성입니다. 서비스 이용료의 대부분은 국가가 부담하며 수급자는 전체 비용의 십오 퍼센트 이하만 본인 부담금으로 지불합니다. 이는 실버타운이나 요양원 시설 입소 비용과 비교했을 때 월등히 저렴합니다. 예를 들어 등급에 따라 월 백오십만 원 상당의 서비스를 이용하더라도 본인 부담금은 이십만 원대 내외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이 방식의 가장 큰 약점은 서비스 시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외의 시간에는 가족 구성원 중 누군가가 돌봄을 담당해야 합니다. 특히 밤 시간대 응급 상황 대처나 중증 치매 등으로 인한 스물네 시간 돌봄이 필요해지면 재가 복지 서비스의 한계를 느끼고 다음 단계인 시설 입소를 고려하게 됩니다. 재가 복지는 경증 또는 중등증 상태이며 가족의 도움을 받을 수 있을 때 가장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 선택지는 실버타운입니다. 실버타운은 노후를 스스로 즐기고자 하는 액티브 시니어를 위한 선택지이며 법적으로는 노인복지주택이나 유료양로시설로 분류됩니다. 실버타운은 돌봄보다는 주거 편의에 중점을 둔 시설이라는 점이 요양원과의 가장 큰 차이입니다. 실버타운 입소 자격의 핵심은 독립생활이 가능할 정도로 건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시설이 만 육십 세 이상이라는 연령 제한과 함께 입소 전에 건강진단서나 의사 소견서를 요구하며 심각한 질병이나 거동 불편이 있는 경우 입주가 불가능합니다. 실버타운의 장점은 매우 쾌적하고 고급스러운 환경입니다. 호텔식 서비스가 기본이며 영양관리 전문가가 참여하는 식사 서비스, 수영장, 골프 연습장, 피트니스 센터, 영화관, 도서관 등 다양한 문화, 여가 시설이 단지 내에 집약되어 있습니다. 은퇴 후에도 활발한 사회생활과 취미 활동을 유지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최고의 환경입니다. 이는 노년층의 우울감과 고립감을 해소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실버타운은 크게 도심형과 전원형으로 나뉘며 도심형은 병원이나 대형마트 등 도시 인프라 접근성이 뛰어나고 전원형은 쾌적한 자연 환경 속에서 조용하고 여유로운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버타운은 압도적인 비용이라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버타운은 노인장기요양보험의 적용을 전혀 받지 않는 백 퍼센트 유료 시설입니다. 입주 보증금은 시설 규모와 위치에 따라 수억 원에서 많게는 수십억 원까지 달하며 월 생활비 역시 식비와 관리비를 포함해 최소 이백만 원에서 사백만 원 이상이 일반적입니다. 이 모든 비용을 전액자비로 부담해야 하므로 충분한 경제적 여유가 필수적입니다. 실버타운은 돌봄 시설이 아닌 주거 시설이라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입주 후 건강이 급격히 악화되어 장기간 전문 간병이나 의료 처치가 필요해지면 실버타운은 그에 대응할 의무가 없습니다. 계약 조건에 따라 거주 중에도 간병인을 별도로 고용해야 하거나 결국 퇴소를 해야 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따라서 실버타운을 선택할 때는 건강이 나빠졌을 때를 대비한 출구 전략, 즉 연계된 요양시설이 있는지 아니면 다른 선택지로 전환할 계획이 있는지를 가족과 미리 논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선택지는 요양원, 즉 노인의료복지시설입니다. 이곳은 스물네 시간 전문 간호와 돌봄이 필수적으로 필요한 분들을 위해 설계된 시설입니다. 요양원의 핵심 입소 자격은 실버타운과는 정반대입니다. 반드시 장기요양 등급 중 일 등급 또는 이 등급을 받아야 합니다. 이는 일상생활을 혼자 수행하기가 매우 어려워 전적인 타인의 도움이 필요한 중증 상태임을 의미합니다. 중증 치매나 와상 상태, 거동 불가 등으로 전문적인 관리가 필요한 상황일 때 요양원 입소를 고려하게 됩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혼동하시는 요양원과 요양병원의 차이를 명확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요양원은 노인복지시설로 보건복지부 소관이며 주 목적은 식사, 청소, 신체활동 등 돌봄 케어입니다. 요양보호사가 핵심 인력입니다. 반면 요양병원은 의료기관으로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소관이며 주 목적은 의사의 진료, 간호사의 간호, 약물 치료 등 치료 케어입니다. 따라서 치료와 의학적 처치가 자주 필요하다면 요양병원을, 주로 일상생활 지원과 돌봄이 필요하다면 요양원을 선택해야 합니다. 요양원의 가장 큰 장점은 중증 상태에 대한 체계적이고 안전한 돌봄입니다. 법적으로 의사, 간호사, 요양보호사가 배치되어 스물네 시간 상주하며 상태에 맞는 맞춤형 건강관리와 처치를 제공합니다. 특히 가족이 감당하기 어려운 전문적인 간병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가족의 부담을 완전히 덜어줄 수 있습니다. 비용 측면에서는 실버타운과 달리 장기요양보험의 적용을 받기 때문에 매우 경제적입니다. 전체 비용 중 본인 부담금은 이십 퍼센트 이내이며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국가가 부담합니다. 비급여 항목 식비, 간식비, 기저귀, 미용 등이 추가되긴 하지만 실버타운의 월 생활비와 비교했을 때 훨씬 저렴합니다. 하지만 요양원의 단점은 사생활의 제약입니다. 대부분 다인실에서 생활하게 되므로 개인 공간이 부족하며 익숙한 환경을 떠났다는 정서적 고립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시설마다 서비스의 질적 편차가 크다는 점입니다. 요양보호사와 입소자의 비율, 위생관리, 낙상 방지 시스템, 그리고 프로그램 운영의 활발함 등이 시설마다 천차만별입니다. 따라서 요양원을 선택할 때는 단순히 외관이 아닌 시설의 위생 상태, 직원들의 친절도, 그리고 입소자들을 위한 인지 신체 프로그램의 유무와 그 질을 반드시 현장 방문을 통해 꼼꼼히 체크해야 합니다. 시설의 등급과 평가를 공개적으로 확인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실제 월 지출 비용 비교와 계산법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계산법이야말로 노후 파산을 막는 가장 핵심적인 열쇠입니다. 우리는 평균적인 중간 수준의 시설을 기준으로 월 지출을 시뮬레이션 해보겠습니다. 먼저 실버타운입니다. 실버타운은 국가 지원이 없는 전액 자비시설입니다. 만약 수도권 외곽의 중견 실버타운에 입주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입주 보증금으로 지역별로 업체별로 다르지만 일시불로 최소 일억 원에서 많게는 오억 원, 이 금액은 퇴소 시 돌려받지만 부담스러울 수 있는 초기 자본이 필요합니다. 월 생활비는 월마다 발생하는 비용으로 관리비, 식비 일일 삼식, 공과금 등을 포함하여 최소 이백오십만 원, 삼백오십만 원이 발생합니다. 즉, 실버타운에 거주할 경우 건강에도 매달 삼백만 원 내외의 현금 지출이 꾸준히 발생합니다. 다음은 요양원입니다. 요양원은 노인장기요양보험이 적용되는 시설입니다. 등급별 본인 부담금 기준이 적용됩니다. 중증인 요양 등급 일 등급을 기준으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시설 이용료로 월 약 이백사십만 원, 이백육십만 원 시설 규모 및 인력 배치에 따라 상이합니다. 여기서 국가가 팔십 퍼센트를 지원하고 수급자 본인이 이십 퍼센트를 부담합니다. 약 오십만 원 정도가 되겠네요. 비급여 항목으로 식비 약 오십만 원, 간식비, 기저귀 등의 비급여 항목이 추가됩니다. 약 육십만 원, 팔십만 원입니다. 따라서 요양원에 입소할 경우 중증 상태임에도 월 지출 비용은 백십만 원, 백삼십만 원 내외입니다. 결론적으로 건강한 상태로 실버타운에 거주할 경우 월 삼백만 원 지출, 중증 상태로 요양원에 입소할 경우 월 백이십만 원 지출과 비교하면 월 지출액이 이 점 오 배 이상 차이 납니다. 만약 지방의 저가형 요양원 월 팔십만 원 지출과 수도권의 고급 실버타운 월 사백만 원 지출을 비교한다면 다섯 배 이상의 차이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실버타운은 건강 악화로 간병인이 추가로 필요하면 간병인 비용만 월 삼백만 원이 추가되어 월 지출이 육백만 원까지 치솟아 노후 자금을 순식간에 고갈시킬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요양원 실버타운 선택이 노후 파산을 결정하는 이유이며 장기요양보험의 혜택을 미리 이해하고 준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이제 이 세 가지 선택지를 여러분의 현재 상황에 대입해보는 최종 결정 가이드를 제시해드립니다. 나의 건강 상태, 가족의 경제력, 그리고 원하는 삶의 방식이라는 세 가지 핵심 축을 중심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첫째, 건강 상태가 양호하고 재정적으로 여유가 있으며 은퇴 후에도 활동적인 커뮤니티와 편리한 서비스를 누리고 싶다면 주저없이 실버타운을 선택하십시오. 이 경우 입주 전 건강 악화 시의 대처 방안을 반드시 계약서에 명시해야 합니다. 둘째, 거동이 불편해 약간의 돌봄이 필요하지만 경제력이 보통이고 무엇보다 정든 집과 가족을 떠나고 싶지 않다면 노인장기요양보험의 재가 복지 서비스를 최대한 활용하는 것이 가장 현명합니다. 이 경우 주야간 보호센터 이용 시간을 늘려 낮 동안 가족의 부담을 최소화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셋째, 중증 치매, 거동 불가 등 이십사 시간 내내 전문적인 간병과 의료관리가 필수적이라면 요양원 또는 요양병원이 가장 안전하고 합리적인 선택입니다. 특히 치료가 필요하다면 요양병원을, 돌봄과 생활 지원이 주라면 요양원을 선택하고 시설의 질을 최우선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준비 단계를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노후의 주거 형태를 결정하는 데 있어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바로 장기요양 등급을 미리 받아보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돌봄이 필요하지 않더라도 육십오 세 이상이라면 국민건강보험공단 지사나 노인장기요양보험 홈페이지를 통해 등급 신청에 대한 정보를 미리 확인하고 언제든 준비할 수 있는 상태를 만드는 것이 최고의 노후 대비입니다. 이 등급이 바로 국가가 인정하는 여러분의 돌봄 필요도이자 국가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열쇠이기 때문입니다. 노년의 주거는 어쩔 수 없이 가는 곳이 아니라 삶의 마지막 단계를 위한 가족 모두의 합의와 최고의 설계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의 노후 설계에 명확한 나침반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더 좋은 정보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